매일 저렴한 가격에 꿀매물만 소개하는 귀여운 정보꾼 달달이에요. 오늘 달달이가 들고 온 소식은요. 듣자마자 심장 두근거릴 만한 매물이에요. 원래 분양가보다 이억 이상 저렴하게 내 집 마련 가능한 포름 공매 아파트? 그것도 일 호선 소사역 초역세권이라는 거. 오늘도 빠르게 스타트! 포인트 하나? 입지가 깡패예요. 이 아파트 소사역에서 도보 오 분이면 도착해요. 학교도 전부 걸어서 통학 가능하고요. 재래시장, 관공서, 대형병원까지 다 근처에 있어요. 교통, 교육, 생활이 한 번에 해결되는 거죠. 포인트 둘. 넓은 삼십팔 평 포름 구조. 방이 무려 네 개, 욕실 두 개, 베란다 두 개에 테라스까지 있어요. 옵션도 빵빵합니다. 시스템 에어컨 두 대, 안방 붙박이장에 파우더룸, 중문, 인덕션, 주방 팬트리까지 딱 갖춰져 있어서 추가 지출이 거의 없어요. 포인트 셋. 거품 뺀 공매 매물. 시세보다 이억 이상 저렴하고요. 전용 면적만 백이 넘어요. 사억대에 이렇게 큰 평형을 잡을 수 있다는 건 거의 기적이죠. 공매라서 가능한 가격이라 다시 안 올 금액이에요. 이건 금방 완판각이에요. 소사 인근의 전용 오십구 사이즈 아파트가 육억에서 칠억대인 건 다들 알고 계시죠? 소사역 인근은 오피스텔도 다 삼억이 넘는 거 생각하면 가성비 대박이에요. 오늘의 현장은 어떠셨나요? 소사역 도보 오 분, 대형 평형, 풀옵션, 초저가. 이건 놓치면 후회각, 잡으면 인생각이에요. 가격, 입지, 구조가 이렇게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건 정말 드물어요. 공매라서 가능한 가격이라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. 구독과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늘 핫하고 저렴한 꿀매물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시답니다. 공짜니까 구독 한번 꾹 부탁드려요. 그럼 달달이 또 집 찾으러 갑니다. 뿅!
집이 필요해 걱정하지 마. 달달하우스와 함께라면 문제없어. 아파트, 빌라, 오피스텔까지 신축 분양 어디든지 가능해요. 발품 팔지 마요. 힘들지 않나요? 편하게 둘러보고 픽. 완벽한 내 집 찾는 순간 행복한 꿈이 현실이 돼요. 전국 어디든 원하면 go. 달달한 상담 받고 떠나요. 분양 정보 한눈에 쏙 쉽고 빠르게 내 집 get. 걱정.